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귀한 예수님의 몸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교회 그리스도의 몸, 교회 그리스도의 몸이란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들이 아이들에게 어, 종이와 스케치북과 크레파스를 준 다음에 어, 교회를 그려봐라 라고 하면 어떻게 그릴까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누군가가 마찬가지로 어, 크레파스와 어, 스케치북을 주고 교회를 그려보십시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리시겠습니까? 어, 해본 결과 어, 상당수의 아이들 교회를 그렇게 그리더라고요. 우선 십자가부터 그리고 어, 자기가 다니던 익숙히 봐온 그 교회의 건물을 그립니다. 뭐 적색 벽돌로 된 건물, 아니면은 뭐 우리 교회처럼 유리로 된 현대식 건물, 뭐 이런 식의 각자 사람들이 어, 아이들도 그렇고 어, 어른들도 그렇고 교회를 그려봐라 라고 하면 거의 자기가 익숙히 다닌 그 교회, 아니면 늘 보는 그런 교회의 건물, 그런 모습들의 교회를 그립니다. 그런데 이제 한번 생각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를 그릴 때 건물을 그려놓는 게 맞을까요? 어, 교회란 무엇인지를 공부해본 사람들은 이미 알겠지만, 알고 있듯이 교회라는 이 단어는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우리가 지금 현재 모여있는 이 공간인 이곳을 어, 우리가 정확한 명칭으로 얘기한다면 이곳은 동광교회가 아니라 동광교회 예배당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당이란 무엇을 말하냐면 예배를 드리는 장소를 가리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무엇인가? 원 의미로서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뭐 이 정도는 이제 뭐 다 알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얘기하는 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빛 동광교회라는 것은 우리가 모여있는 이 예배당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말하자면 이거죠. 부천 지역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세상에 예수님의 빛을 비추기 위해 정기적으로 모여서 함께 활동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세상의 빛 동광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그리라고 한다면 더 신학적이고 성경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그려야죠. 그냥 십자가 세워놓은 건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우리 동광교회 교인들의 모습, 우리 청년부의 모습, 우리가 함께 부르심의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그리거나 아니면 우리가 함께 세상을 섬기고 있는 모습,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그리는 것이 보다 더 성경적으로 맞는 교회의 모습, 교회의 그림일 것입니다. 어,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인데 어, 이처럼 인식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 심지어 저도 그렇습니다. 어, 교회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자동적으로 이 건물을 떠올리게 돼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사회적으로 우리가 자꾸 우리가 동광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이는 이 주 건물인 이 예배당을 우리가 어, 임의적으로 사회적으로 일상적으로 교회라고 표현하고 우리가 써오기 때문에 그게 너무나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것에 너무 익숙해져 버린 나머지 어, 그것이 아닌 것은 알지만 너무 익숙해져 버려서 우리가 교회라는 사실을 자꾸 우리는 잃어버립니다. 잊어버립니다. 그것을 망각해버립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겁니다. 어, 한국교회는 어, 삼 년의 코로나 시기를 겪었습니다. 어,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가 어, 큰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그 가운데에서 배우게 된 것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이것이었어요. 교회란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었습니다. 어, 워낙 어, 잘 성장하고 어, 탄탄하게 자라고 있었던 한국 교회였기 때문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하고 어, 빨리 건물만 지어도 사람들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정도로 한국 교회의 부흥기를 겪으면서 우리가 그런 교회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고 좀 습관적이고 관성적으로 예배를 드려왔었는데, 우리가 코로나 때 어떤 상황이 됐냐면 예배를 드리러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모이고 싶어도 모일 수 없는 기간을 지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삼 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그런 질문과 의문이 들게 되었었던 거죠. 뭐냐면 교회란 무엇인가? 어, 그리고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것을 질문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모일 수 없는 상태에서 온라인 예배를 이제 정식적으로 모든 교회들이 인정을 하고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우리의 예배를 대체했었습니다. 그 예배를 일 년, 이 년, 삼 년 드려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속에서 생각이 드는 거죠. 뭐냐면 이토록 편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어, 그리고 회사도 재택으로 근무를 하는 마당에 어, 우리가 왜 그렇게 주차도 어렵고 어, 그리고 왕복하는데 시간도 들고 하는데 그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집에서 영상으로 보면 훨씬 더 편하고 설교도 훨씬 잘 들리는데 왜 굳이 우리가 그 예배당에 모여야 되는가? 이 질문을 하면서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까지 우리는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는 전 세계 어디서든 설교 말씀과 찬양과 영상 예배를 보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나 편리하고 또 각자의 삶은 더욱더 바빠지는 삶에 여유가 없는 이러한 때가 됐는데 우리는 왜 모여야 됩니까? 신앙생활이란 도대체 뭐고 교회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왜 모여야 되는 걸까요? 오늘 말씀인 이 에베소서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을 해줍니다. 우리 먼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을 기록한 바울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냐면 로마에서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로 에베소 교회 청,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어, 바울이야말로 코로나보다 더 심한 격리를 지금 당한 상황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만나고 싶으나 만날 수 없는 처지에 있습니다. 그렇게 억지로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전하는 당부를, 근데 이것으로 시작한 게 참 재미있습니다. 뭐라고 시작했냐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어, 바울은 지금 자기가 감옥에 갇힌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위의 표현은 예수님 때문에 내가 갇혀 있는 거야 라면서 그런 푸념 섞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표현을 의미적으로 해석하자면은 지금 이것입니다. 뭐냐면 자기는 지금 그냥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가 아니라 나는 예수 안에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이게 뭐냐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을 나 어려운 처지에 처했어 라면서 그런 어떤 어, 자기의 어떤 어려운 상황을 그냥 고백하는 게 아니라 이걸 믿음으로 승화시켜서 문학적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감옥에 있는 상황, 갇혀 있는 상황을 빗대어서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난 예수 안에 들어있다. 예수 안에 갇혀있다. 예수의 사랑에 묶여있다 라고 표현을 했던 겁니다. 그렇게 예수의 사랑에 매여 있는 이 바울, 이 바울은 교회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으로 시작합니다. 뭐죠? 부르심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우리는 예수를 모르던 자들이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았고 부르심을 받아서 예수를 믿는 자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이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마땅히 합당히 행해야 될 것이 있답니다. 그 마땅히 합당히 행해야 될 그 첫 번째 것, 그것을 오늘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에베소서 사 장 말씀이 얘기하는 것은 그겁니다. 뭐냐면 바로 하나 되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서로 연합하는 것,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어, 설교를 듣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앞에 찬양 시간은 어, 알아서 스킵을 하시고 <laughs> 설교 시간에만 안 늦으면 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설교 때에 맞춰서 오시는 분들 계십니다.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 설교를 듣는 게 예배입니까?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그냥 설교 듣는 게 예배입니까? 어, 나중에 예배를 다룰 때 우리가 더 자세히 말하겠지만 예배는 말 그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받는 게 아닙니다. 물론 예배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 선포하는 이 설교의 시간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예배의 본질이 우리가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데에 중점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오히려 예배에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하게 우리가 여겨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부분, 오히려 찬양하고 기도하는 부분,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부분, 이런 부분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만 생각해봐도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우리가 왜 모여서 함께 현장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갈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집에서 온라인만으로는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더 중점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함께 하는 것, 예수 안에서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냥 영상을 시청하는, 시청하는 것으로는 하나를 이룰 수 없습니다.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잠옷 입고 영상을 핸드폰을 틀어놓는 것으로는 우리가 그렇게 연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에베소서가 말하는 연합은, 그 하나됨은 단순히 감정적인 친근함을 느끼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연합을 이야기하느냐? 부르심의 목적을 함께 이루어나가기 위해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같이 달려가는 상태, 그것을 말합니다. 그 부르심의 목적을 가지고 모여서 하나됨, 그것을 요구하는 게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그것이 강조되죠. 다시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소리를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됨의 모습을 비유해서 표현을 하는데 지금 뭐뭐가 표현됐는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꼬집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몸이 하나다, 성령도 하나다, 소망도 하나다, 예수님도 한 분이시다, 믿음도 하나다, 세례도 하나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총 일곱 개로서 비유를 했습니다. 몸도 하나다, 마지막 하나님도 하나다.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성경에서 주로 칠은 완전한 수, 꽉 채워진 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비유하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모든 것이 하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자 함일까요? 그렇습니다. 그 부르심 받은 몸된 지체들, 교회는 하나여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나누어지는 게 아니라 교회는 하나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공동체를 하고 싶을 땐 하고 안 하고 싶을 땐 안 하는 게 아니라 힘써 연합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나안 교인이라고 아십니까? 뭐 이젠 익히 들어서 다들 알 겁니다. 어, 거꾸로 하면은 안 나가. 어, 그래서 교회는 나가진 않지만 자기를 기독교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가나안 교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은 본인을 개신교인이라고 했지만 어, 주일에 교회를 나간 지는 벌써 일 년, 이 년 어, 언제 나갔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교회를 안 나가고 있다라고 표현한 사람들, 그 사람들의 숫자가 우리나라에서 이백만 명이랍니다. 예, 이백만 명. 그래서 한창 때에 이제 교회가 성장해서 어, 한국의 개신교의 숫자를 거의 팔백만에 가깝게 봤었는데 지금 육백만으로 떨어졌잖아요. 어, 이백만에 사라진 사람들이 가나안 교회 교인들이 되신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래도 감사한 거는 본인이 여전히 나는 개신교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도 그나마 감사한 것 같습니다. 어, 이 숫자가 코로나 기간 동안은 이제 엄청나게 더 증가했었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끝난 후에 조금씩 줄어들고는 있지만 여전히 상당한 숫자가 지금 가나안 교인들로 있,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나안 교인이 왜 발생했느냐, 왜 이렇게 됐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직장일 하다 보니, 학교 다니다 보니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다. 또 코로나 때 쉬다 보니까 쉬는 게 익숙해졌다. 또 교회에서 어떤 사람은 상처받은 일이 있었다. 아니면 다니던 교회 목사님과 뭐가 좀 안 맞았다. 아니면 교회가 나를 챙겨주지 않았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뭐 각자마다 어떤 생각과 사정 다 있을 겁니다. 어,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냥 관념적으로 어, 나도 예수님 좋아, 어, 나 기독교인이야, 어, 나 예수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 나는 믿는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까? 성경이 말하고 원하는 믿음과 부르심이 그것으로 충분한 겁니까? 교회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생활의 여건과 환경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 전에 교회의 목사님의 설교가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내가 교회로서 살지 않아도 될 충분한 이유입니까? 예배를 멈추어도 될 조건이 됩니까? 예배는 영화 관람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수능시험이 아닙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주술이나 관념이 아닙니다. 예배는, 신앙은, 믿음은 철저히 살아있는 관계입니다. 지금 살아있는 관계로서 내가 하나님과 어떤 사이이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공동체 가운데 내가 지금 어떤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으며 또 하나님이 보내시는 세상 가운데 내가 어떠한 관계를 창조해 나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매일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당부하고 싶습니다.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공동체 가운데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사람의 관계는 모두 다 그렇습니다. 백 퍼센트 잘 맞고 좋은 관계라는 것은 만화 영화나 영화 아니면 그런 환상 속에 있는 겁니다. 멀리서 보면은 모르는데 가까이 가보면 전부 다 흠이 있습니다.
대단하다는 미술 작품도 그렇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멋집니다. 근데 가까이 가보면 물감이 흐트러진 모습이 보이고 그 거친 결이 보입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괜찮아 보이죠. 가까이서 보면은 정상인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를 이루는 데 있어서, 우리가 연합하는 데 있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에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서로 용납하는 게 필요합니다. 공동체를 이루는 데는 이 오래 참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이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다 해서 이 용납하다가 헬라어로 어떤 단어가 쓰였냐면 아네코마이가 쓰였습니다. 아네코마이. 이 아네코마이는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견디다, 참다의 뜻이 포함되어 있는 용서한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입니까? 상대가 괜찮아서 용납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가 괜찮지 않습니다. 변했느냐? 아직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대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상대를 견디어내고 참아내는 겁니다. 견디고 참아내서 상대를 용서함으로 받아주는 것, 그게 아네코마이, 여기서 말하는 용납입니다. 이 아네코마이는 예수님께서 잘 안 쓰시는 단어입니다. 어, 그런데 딱 한 번 쓰입니다. 언제 쓰이냐면 마태복음 십칠 장 십칠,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 아네코마이를 딱 한 번 사용하셨습니다. 어, 이때가 언제냐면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셨어요. 어, 가장 수제자인 어, 베드로와 이제 어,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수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어요. 그 가운데 어, 예수님과 수제자들이 없는 가운데 나머지 열두 제자와 제자들 무리가 있었고, 그 가운데에서 어, 어떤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있는 아버지가 그 아이를 고쳐주십사 어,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간청을 합니다. 이 귀신 들린 어, 내 자식을 불쌍히 여겨서 귀신을 쫓아내 주십시오. 그런데 제자들이 어떡합니까? 못합니다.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서 쩔쩔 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시자 이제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다시 부탁하는 겁니다. 제자들이 그걸 못합니다. 주님, 할 수 있거든 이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이제 화를 내십니다. 되게 온화하신 예수님이신데 되게 화를 내죠. 왜냐하면 그토록 제자들을 가르치고 그 옆에서 그 놀라운 믿음으로 인한 기적들을 일으키는 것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자 믿음이 없어진 거예요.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자기의 힘으로 뭔가 해야 된다라는 착각을 함으로 귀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라는 권위 있는 명령을 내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화를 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야, 내가 얼마나 너희를 참아야겠느냐. 이때 얘기한 참다가 아네코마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시지만 제자들에게 기대하는 기준과 수준이 있었는데 제자들이 너무 한참 못 미친 거예요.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도 한 번, 한 번 더 참으시면서 표현할 때 쓰신 말이 바로 아네코마이입니다. 얼마나 더 참아야겠니? 라면서 그때 또 참으시고 제자들을 보듬으시고 귀신을 쫓아내주셨죠. 이때 쓴 말 아네코마이. 근데 이게 언제 필요하다고요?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룰 때 이게 필요한 겁니다. 아네코마이. 견디고 참아내는 용납입니다. 이 견디고 참아내는 용납으로 우리가 서로를 용납할 때 우리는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말씀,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 장 칠 절과, 아, 사 장 칠 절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육 절인데요. 우리 말씀이 좀 길지만 이 부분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이제 연이어 나온 에베소서 사 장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이유, 그 은사를 주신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마다 타고난 은사가 다 다릅니다. 누구는 음악을 잘하고 누구는 그림을 잘 그립니다. 누구는 친절하고 누구는 분석력이 탁월합니다. 누구는 몸이 건강하고 누구는 아이디어가 번뜩입니다. 이렇게 사람마다 주어진 은사가 다르고 직분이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각자마다의 은사와 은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나요? 우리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뭐라고 했냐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주님의 몸 된 교회를 세우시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자 다른 은사를 주신 겁니다.
우리의 몸을 보면 그렇습니다. 각자마다의 역할과 기능이 다르죠. 간의 기능이 다르고 위의 기능이 다르고 폐의 기능이 다르고 신장의 기능이 다릅니다. 손도 그렇고 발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체의 각 기능이 다른데 거기에서 어떤 게 더 귀하고 어떤 게 쓸데없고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다 각자 각자의 쓰임이 있는 겁니다. 그러한 지체들의 가장 첫 번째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다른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우리가 유념해야 될 사명, 그게 뭐냐면 연합하여 온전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이게 부르심 받은 모든 각 지체들에게 주어진 첫 번째 사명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우리는 각 지체로서 예수 안에 모여서 하나를 이루는 것, 그게 우리가 가장 먼저 이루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참 저는 감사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 작년 이맘때까지만 해도 처음 부임해서 어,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좀 외롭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뭐냐면 행사를 준비하고도 어, 그때는 뭐가 힘들었냐면 어, 우리 청년들을 참여시키는 것 자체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한 번만 와달라. 어, 어떠한 그 레크레이션을 하든 뭐 떡볶이 잔치를 하든, 아, 떡볶이 좀 제발 먹고 가달라. 어, 셀에 제발 한 번만 참여해달라. 막, 아, 오늘은 안 돼요. 제발 한 번만 더. 막 이렇게 사정사정을 하면서 다녔는데, 그런데 어느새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공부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우리의 흩어졌던 마음들이 하나하나 모이고 점점 연합되는 모습들이 이제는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교회의 연합을 위해서 일하겠다는 청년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떤 청년은 자기가 독서 모임을 만들겠다. 난 책을 잘 읽는다. 어떤 자매는 나는 글을 잘 쓰니까 글쓰기를 한번 가르쳐 보겠다. 일본어 모임도 만들고 영어 모임도 만들고 축구에 농구에 테니스에 보드게임도 같이 하겠다. 영화도 같이 보겠다. 뭐 음악도 같이 연주하겠다. 어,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누가 사정해서가 아니라 본인들이 각자가 갖고 있는 은사와 달란트를 가지고 우리의 공동체를 연합하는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아니면 우리가 함께 일을 하고 헌신하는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자기의 재능을 내놓겠다라면서 사람들이 나타난 겁니다. 이처럼 몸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헌신하는 청년들이 쏟아져 나오는 이 상황, 그리고 이렇게 일하고 있는 이 우리들의 모습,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각자의 환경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게 헌신하는 형제 자매들 가운데 시간이 남아서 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아니면 그 형제들은 성격이 특출나서 어색함과 불안함과 불편함을 안 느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새로운 사람, 낯선 사람을 만나면 누구나 다 힘듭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은혜, 나를 보내신 그 보내심의 사명의 그 깊이를 알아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나를 먼저 부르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감사해서, 주님이 나를 보내시는, 나에게 주신 은사가 있고 보내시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가 나의 자리이니까 하면서 믿음으로 헌신하여 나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새롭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사람들, 우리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에베소서는 교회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교회 그리스도의 몸. 이것은 기가 막힌 표현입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더 확실한 교회를 말하는 표현은 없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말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우리가, 바로 내가 예수님의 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몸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세상에 본인을 어떻게 나타내시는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데서 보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우리, 우리가 연합하여 세상을 섬기는 모습을 볼 때 그들은 하나된, 그리고 하나 되어 자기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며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되고 체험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우리 안에서 몸된 교회를 이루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연합하는 것, 이것을 이루어야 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추가하자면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어, 이론으로는 참 쉽죠. 연합하라, 하나 되라, 섬기라. 어, 그런데 정말 어렵습니다. 진짜 쉽지 않습니다. 섬겨본 사람은 압니다. 하루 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일 년, 이 년 지속하는 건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너무나 어려운데, 그런데 이게 가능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어, 우리 어, 승리 공동체도 어, 어, 임진규의 힘으로 하나 된 거 아닙니다. 제가 특별히 어떤 특출난 능력이 있어서 그 청년들이 일하겠다고 나온 게 아닙니다. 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주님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일하실 때 우리는 연합되고 하나 됩니다. 하나가 되는 것은 우리가 이루는 게 아닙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는 그저 힘써 지킬 뿐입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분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의 서로의 부족함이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어 예수의 사랑으로 용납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주도하시고 하시는 일에 그저 순종하고 따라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보다 먼저 있고 우리 안에 있고, 우리는 그저 주님께서 모으실 때, 주님께서 보내실 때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놀라운 하나 되는 역사를 이루어 나가실 겁니다.
이것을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며 온전한 교회를 이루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가 되어 주님께서 맡기시는 사명들을 잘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